안녕하십니까, 무도인 귀촌일기입니다. 예. 아, 어제 그 아랫게 여기 땅콩 심는다고 했지 않습니까? 감자하고 뭐 이렇게 보여드렸는데, 오늘 아침에 여섯 시에 나와가지고 고구마 심었어요. 고구마 열다섯 골. 예. 꿀고구마 한 포기도 안 남고 딱 맞춰서 딱 맞춰 심었어요. 모자라지도 않고 딱 맞춰 맞게 딱 심었습니다. 하여튼 오늘도 그 다들 수고하시고, 비가 안 그래도 뭐 내일하고 오늘 저녁부터 얘기가 있는데도 있고 그렇더라고요. 그래가 좀 넉넉하게 온다고 해서 물을 안 주고 하여튼 고구마를 좀 심어 봤습니다. 그래가지고 어 또 풍년 농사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 어, 여기 다행히 여기는 철망이 이렇게 돼 있어서 뭐 멧돼지라든지 이런 피해는 작년에는 없었거든요. 그래 올해도 또 풍년 농사 한번 기원하면서 예, 인사드리겠습니다. 꿀고구마 그 주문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